여기 지수함수를 어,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하래요. 먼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해보자. 그러면 a에 x 더하기 이가 되겠죠. 플러스 일. 자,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축 대칭 이동을 하래요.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꾸면 되겠죠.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요거를, 아, 요거를 이제 뭐 정리할 건 없죠. 그러면 이제 a에 관계없이 항상 p, q를 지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a에 관계없이 x에다 한번 이를 넣어보자고요. 자, x에다가 이를 대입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밑에 쓸까? 자, y는 a의 영승 더하기 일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영으로 만들어 주려고. 그러면은 a가 오건, a가 칠이건, a가 구건 무조건 a의 영승은 얘는 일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a에 관계없이 항상 일 더하기 일, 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 더하기 q는 이 더하기 이. 그래서 답은 사가 되겠네요.